반갑습니다. 이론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의 이론 종목은 바로 에코프로에이치엔에 대해서 리뷰를 해드릴 거고요. 자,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입니다. 자, 에코프로에이치엔이 최근에 단기간에 급등한 이후에 윗꼬리를 달리고 좀 조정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지금 많은 분들께서 좀 걱정을 하실 것 같긴 해요. 자, 그런데 저는 결론부터 좀 말씀을 드릴게요. 걱정하실 필요 없다. 자, 왜 그런지 기술적 분석과 그리고 앞으로의 이슈도 같이 한번 살펴볼 거고요. 더불어서 오늘 금요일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아침에 우리가 시가 베팅한 종목이 두 종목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목을 했고 왜 했는지도 설명을 드려볼게요. 자, 우선 에코프로에이치엔을 최근에 뭐 공급 체, 어, 공급 계약 체결 이슈도 있고 좀 이것저것 있지만, 이제 에코프로 비엠, 우리의 에코프로 형님이 이제 조만간 또 이사를 준비하고 있죠. 자, 그래서 올해 포스코 디엑스와 엘엔에프가 코스피로 이전을 마쳤고 에이치엘비와 에코프로 비엠도 이사를 준비하고 있다는 것이죠. 포스코 디엑스라든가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는 코스피로 이제 이전을 한 이후에 좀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긴 했거든요. 보시면은 일단 포스코 디엑스 같은 경우에도 지금 주가가 좀 뭐 크게 빠진 건 아니지만 좀 하락세를 유지하고 있고, 그 다음에 엘엔에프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면은 최근에 이렇게 좀 변동성이 나와주고 있는 모습인데, 근데 뭐 크게 나쁘진 않습니다. 그래서 에코프로 어, 비엠 같은 경우에도 지금 최근에 주가가 이렇게 좀 흘러가고 있지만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느냐, 저는 일단은 이십구만 삼천 원까지는 올라올 수, 거의 삼십만 원 부근까지는 올라올 수 있다. 그럼 형님들이 아직까지 그게 지금 버텨주고 있는 모습에서 우리의 막내 에코프로에이치엔 역시 한번 탄력을 더, 한 번 더 받을 수 있긴 해요. 자, 그런데 중요한 거는 기준 라인과, 제가 매번, 매번 말씀드리죠. 기준 라인과 이제 그 목표가인데, 일단 그 저항대 라인은 구만 육천오백오십 원 자리에 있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매도, 여기 있는 매도 물량을 다 소화하지 못했다는 점에 있어서 주가가 좀 하락세를 보이고 있구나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저는 칠만 구천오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어, 이탈하지 않으면은 저는 충분히 여유롭게 홀딩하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물론 최근에 매수하신 분들은 어, 평단가가 높으셔가지고 좀 불안하실 것 같기도 해요. 그런 분들은 시나리오를 좀 다르게 하셔야 되는 이유가, 여기서 매수한 사람들과 여기 고점에 매수한 사람들과의 어, 당연히 평단가가 다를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만큼 또 시나리오를 다르게 하셔야 된다. 이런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 또는 이런 자리, 어, 자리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칠만 구천오백오십 원까지 여유롭게 바라보셔도 괜찮지만, 이탈하면은 그냥 본전이라든가 약수익으로 나오면 돼요. 하지만 이런, 이런 데서 이제 그 매수하신 분들은 여러분들이 좀 이제 불안하실 거란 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이 칠만 구천오백오십 원 이탈을 하면은 어, 이제 손실이란 말이죠. 손실이기 때문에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런 레포트 자료도 제가 발송해 드리고 있고요. 오늘 아침에 우리가 엑시콘이라든가 덕성이라는 종목을 우리가 어, 시가 베팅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좀 강하게 좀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 그리고 어떤 종목들이 어디까지 이제 우리가 목표가를 잡아야 되고 기준 라인 이런 부분들은 제가 문자로 발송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좀 빠르게 어, 여러분들이 좀 순환매를 돌리고 싶다, 아침에 그냥 빠르게 수익 내고 볼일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함께 좀 참여하시면 됩니다. 덕성 같은 경우에도 오늘 지금 팔 점 육칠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고, 엑시콘 같은 경우에도 지금 보시면은 오늘 장 초반에 십칠 점 오사 퍼센트까지 급등 나왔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제 이 방은, 이 채널은 여러분들이 좀 우리 직장인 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종목들이 현재 지금 주도 섹터 및 상승 예상 종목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여러분들이 꼭 받아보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요거는요, 이런 무료 주식 정보방에서 열심히 또 드리고 있습니다. 참여하는 방법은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참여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 받아보실 수 있게끔 안내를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문자 남겨주시고, 어저께는 국제약품 에이치엘비 대형 포장 모두 다 수익으로 마감이 되었고, 그저께는 흥구석유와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다음 주에 엔젤 로보틱스라든가 어, 아직 주가가 괜찮기 때문에 제가 어저께, 어, 그저께도 말씀드렸죠. 홀딩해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히려 지금 수익권으로 올라왔고, 어, 지금 화요일은 화천기계, 위메이드, 에코프로에이치엔 모두 다 성공했고요. 월요일은 한농, 어, 한화오션 모두 다 성공했습니다. 그래서 흥구석유 제외하고는 이익 실현을 또 극대화한 종목도 있으니까요. 충분히 이번 주에는 우리가 대박이 터졌다. 그 다음 주에도 좀 여러분들이 함께 좀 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부담 없이 문자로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돌아와가지고 에코프로 에이치엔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게요. 자, 에코프로에이치엔 지금 이제 결론적으로 칠만 구천오백오십 원만 이탈하지 않으면은 그 전까지의 조정은 괜찮다. 그리고 저는 오히려 이 자리를 지켜주고 반등 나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이 차 대시세는 여기서 이미, 이미 일 차 대시세 나왔고요. 이 차 대시세는 구만 육천오백오십 원을 뚫어주는 순간 시작이 된다 라는 점 여러분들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래서 제가 투자 보고서를 좀 더 디테일하게 만들어놨는데 이 에코프로에이치엔 관련해서 투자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에코라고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런 투자 보고서도 발송해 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총 주식수 유통 물량을 기준으로 해가지고 외국인과 기관, 세력들의 물량을 또 가중 평균했습니다. 그래서 세력들의 평균 단가와 목표가 계산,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매수 단가를 통해서 일 차 매도 타점과 이 차 매수 타점을 이제 여러분들께 어, 분석 자료를 올려놨어요. 그래서 계약 공시 호재, 뉴스에 따른 시나리오까지 이 안에다가 모두 담아놨으니까요. 이 투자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제 개인 번호로 에코라고 두 글자 남겨주신 분들은 이러한 레포트 자료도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매매 동향을 끝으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매매 동향을 보았을 때 오늘도 일단 받아주고 있는 주체자가 외국인 쪽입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총 순매수량을 여전히 어, 보유하고 있다는 점에 있어서는 일단 좀 더 우리가 좀 관심 있게 어, 지켜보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지금 고점이라고 하기에는 지금은 좀 이제 아직까지는 아니라고 보여져요. 예, 그래서 제가 추후에 다시 한번 리뷰해서 영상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짧고 굵게 좀 중요한 이야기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월 달에 강하게 또 상승할 수 있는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우리는 너무 많은 시간을 주식에 허비하고 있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패는 결국 주식을 알고 하는 것과 재테크답게 하는지에 달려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앞으로 정말 정보다운 정보, 그리고 실시간으로 흐름과 그리고 여러분들께 확실한 종목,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데일리 리포트와 이론 전문가의 픽, 그리고 주식 지침서 등 다양한 자료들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현재 이론재테크 주식투자방은 무료 텔레그램을 운영하고 있고요. 매일 세 개 이상의 무료 종목 추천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시간 시황과 선별된 주요 뉴스, 기사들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장마감 이후에는 특징주 배경 정리까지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텔레그램 무료 입장 방법은 어렵지가 않습니다. 제 개인 번호 오픈했죠. 공일공 이이팔칠 구팔사오로 문자로 무료라고 남겨주신 분들은 현재 비공개로 운영되고 있는 텔레그램 채널을 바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긴다 하셔가지고 돈 드는 거 아니니까 부담 없이 편안하게 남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